따스한 햇살을 받아 반짝반짝 빛나는 북구 바닷가. 아름다운 봄바다 풍경을 만날 수 있는데요. 이곳에선 한때 격랑이 몰아치기도 했습니다.
얼마 전에 3.17이 지났죠. 3.1 만세운동. 3.1 만세운동 때 이제 울산 같은 경우에는 한 달쯤 뒤에 4월 달부터 들불처럼 막 만세운동이 일어났거든요.
맞습니다. 또 우리 사람들이 한 마음이 돼서 우리나라를 지키겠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다 같이 만세운동을 시작했었죠.
울산 같은 경우에는 3.1 만세운동 한 한 달 뒤에 4월 달에 일어났지만 그 만세운동이 일어난 유명한 장소도 잘 알고 있죠.
맞아요. 언양시장하고 또 병영 또 있는데 또 한 곳은 아, 맞아요.
남창. 그런 만세운동들이 많이 일어났던 것처럼 울산이라는 곳이 항일, 호국에 굉장히 민감했던 도시이기도 하고 아주 그런 정신이 뚜렷한 도시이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그 이전부터 울산은 호국, 이 부분에서는 뭐 어느 도시보다도 뛰어난 그런 도시였어요. 특히 오늘 우리가 가보려는 곳은 저 삼국시대부터 면면이 이어져 내려오는 호국의 정신이 늘 깔려있는 그런 사찰이거든요. 그 사찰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 어떤 곳인지 궁금한데요.
한번 그곳으로 가봅시다.
네, 함께 가보시죠.
탁 트인 바다와 잔잔한 파도가 울산의 봄을 반겨주는데요. 하지만 1400여 년 전만 해도 이곳은 군사들이 주둔해야 했던 경계 지역이었습니다.
햇살이 따뜻하게 비춰지고 있는데 이 바닷가는 어떤 곳인가요?
이 바닷가는 정말 울산이 자랑하는 바닷가거든요. 울산 12경에도 포함되어 있는 강동 정자 바닷가인데 경치는 굉장히 아름다운데 역사적으로 보면 굉장히 아픈 역사가 많아요. 일본의 대마도와 울산은 굉장히 가깝거든요. 그러니까 대마도는 왜적의 소굴이었거든. 이 왜적들이 삼한시대부터 동해안에 여러 노략질을 하러 많이 왔거든. 그때 주 침입로가 서생, 강동 이런 쪽으로 해서 내륙으로 들어왔단 말이에요. 특히 임진왜란 때는 일본의 수군들이 부산을 향해서 들어왔잖아요. 그러면서 나누어져 가지고 서생, 강동 이쪽으로도 막 들어왔거든. 그런 주 침입로이기도 했습니다. 저 위에 간포나 경주 쪽에는 바다 수심이 깊고 이래가지고 별로 침략하기 좋지 않으니까 이쪽을 통해서 많이 왔다는 기록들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에 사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이 그런 침략을 당했겠어요.
그렇겠죠. 여기는 알다시피 미역이라든지 전복이라든지 해산물이 풍부했거든. 그러니까 이쪽에 살던 사람들이 왜구의 노략질에 많이 당했겠죠. 그리고 이 왜구들이 기록에 의하면 그 삼국시대, 신라시대 때는 거의 하루에 한 번씩 침입을 했다고 보면 되거든. 엄청난 침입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그런 아픈 역사를 담은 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선조들은 이곳에서 동해안으로 침입하는 왜적과 치열한 전투를 벌였는데요. 오랜 세월 동안 나라를 지키고자 했던 선조들의 희생정신을 엿볼 수 있습니다.
왜구들이 침략을 했을 때 바다 건너 또 이 고개를 건너서 여기로 왔겠네요.
여기가 어디냐면 <clears throat> 관문성, 신라의 만리장성이라는 이 관문성의 제일 동쪽 끝이거든요. 여기에 이제 신라가 만리장성을 만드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왜적의 침입 때문이거든요. 왜적들이 동해 바다에서 올라왔을 때 제일 빠르게 서라벌로 접근할 수 있는 관문, 그곳이 바로 이곳이거든. 그래서 이곳은 예로부터 군사기지였고 의병들도 여기서 많이 일어났고, 그래서 이 가까이 호국 사찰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 국방, 호국과 관련한 이야기들이 많은 곳입니다.
그럼 역사적인 사건들이 많았을 것 같은데 어떤 일들이 있었나요?
신라시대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전란이 많았기 때문에 그런 것을 지켜내기 위해서 우리가 가까이 감포 바닷가 쪽에 수중왕릉에서 바다를 지키는 왕이 있듯이 이곳에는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절을 세웠어요. 건흥사라는 절을 세워가지고 신라의 호국 사찰로서 유명했고요. 또 조선시대 때는 임진왜란, 그때 당시에 불과 전쟁이 발발한 지 10여일 만에 전국에서 가장 먼저 의병이 일어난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아니, 왜 그렇게 빨리 의병이 일어날 수 있었던 거죠?
옛날부터 이게 호국 의지가 강했던 곳이고, 전란이 일어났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울산에 있던 선비들, 뭐 이경년, 뭐 김응방 이런 선비들이 중심이 되어갖고 집에서 거느리고 있는 노비라든지 주변의 사람들 다 모아가지고 한 300-400명씩 모아가지고 와서 이곳에 집결해가지고, 이곳이 또 어떤 곳이냐면 기박산성의 끝자리 기령인데, 이 기령에는 바로 건너편이 경상북도잖아. 그러니까 포항, 영해, 감포 이런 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또 올 수 있고, 울산 쪽에서 또 많은 사람이 올 수 있고, 그런 게 중심이 되는 곳이거든. 그래서 여기에 모여가지고 의병 활동을 시작했고, 또 바로 가까이 있는 호국사찰 신흥사에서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먼저 성병, 스님들이 병장기를 가지고 외적과 싸웠던 그런 것이 일어났던, 그러니까 복합적으로 호국과 관련된 컨텐츠가 가장 많은 곳이 바로 이 기령입니다.
천년이 넘는 역사의 현장이자 호국사찰인 신흥사에는 기도하러 오는 사람들이 유독 많은데요. 그 이유는 이곳에 들어서면 딱 보이는 나무 때문입니다.
뒤에 보니까 엄청 큰 나무가 있어요. 저 나무는 뭐죠, 선생님?
흔히 이제 동네마다 아니면 지역의 가장 아주 중요한 곳에 가면 보수라는 이름으로 나무 큰 게 있죠. 이 나무는 여기 신흥사의 보물인데 회화나무예요. 흔히 회나무라고도 하는데 이 회화나무는 생년월일, 출생 호적 등본이 있어요.
정말요? 오, 사람처럼 그렇게 있네요.
이는 이제 신흥사가 임진왜란 때 왜군에 의해서 완전히 불탔거든. 그 불탄 뒤에 새롭게 중창을 했어요. 그 중창을 한 게 1646년쯤이거든. 근데 울산 지역의 병마절도사였던 이급이라는 사람이 나라 돈으로 절을 다시 지어요. 그만큼 중요한 절이겠지. 그때 심었던 보수가 바로 이 회화나무. 출생연도가 정확하게 1646년이라고 나와 있는 나무예요. 이 나무는 왜 중요하냐면 보통 보수를 심는 나무들이 여러 가지 종류가 많지만은 특히 회화나무가 많거든요. 이 회화나무는 흔히 조선시대 때는 선비의 나무, 학자의 나무라고 해요. 아무래도 이 나무 자체가 가지고 있는 어떤 품격이라든지 꽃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좀 남다르고, 특히 장원급제를 하면 의사화 꽃을 꼽죠. 그게 바로 이 회화나무 꽃이에요. 그래서 옛날부터 이 회화나무 아래에는 아이들의 공부시키는 엄마, 어머니들이, 아니면 직장을 시험을 치는 어머니들이 여기 와서 회화나무 밑에서 많이 빌었죠. 여기는 특히 함을산의 신흥사라는 절이에요. 함을산이라는 산은 어떤 산?
달을 품은 산이요.
그렇죠. 이 달을 품었다는 것은 그만큼 복이 많다는 거거든. 풍요롭다는 거고. 그래서 이곳에는 특히 그런 것들을 발복하는 신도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저도 소원을 좀 빌고 가야 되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신흥사는 역사가 오래된 만큼 많은 이야기를 품고 있는데요. 신흥사를 창건할 때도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참 들어오니까 고즈넉하니 참 사찰의 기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기가 울산시 북구 대안동인데요. 여기 위로는 삼태봉이 있고 저 너머로는 무룡산, 동대산, 여기는 이제 함을산, 이런 산이 고즈넉하게 자리잡은 아주 좋은 곳입니다. 근데 이곳은 이렇게 조용한 곳으로 보이지만 역사적으로는 엄청난 곳이에요. 이 절이 창건된 게 무려 지금으로부터 천몇백 년이 지났거든요. 그러니까 신라시대 선덕여왕 4년에 창건을 했으니까 역사가 굉장히 오래됐죠.
엄청 깊네요.
그렇죠. 이 자장율사의 조카인 명랑대사, 명랑조사라고 하는데 그분이 당나라 유학을 마치고 돌아가지고 창건한 절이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근흥사라는 창건을 해가지고 쭉 지내왔던 절인데 신라시대 때 이 절은 또 유명한 일화가 있어요.
어떤 일화가 있을까요?
명랑조사가 이 절을 창건할 때는 사실은 이제 창건하기도 전에 나라에서 굉장히 큰 임무를 맡았거든요. 무슨 임무를 맡았냐면 그때 이제 당나라가 이제 우리 신라하고 싸움을 할 때거든요.
네.
바다로 당나라 배가 엄청나게 밀고 들어온다는 소식을 듣고 그때 당나라에서 유학을 할 때 문두루 기법이라고, 문두루 기법이라는 게 뭐냐면 사천왕을 중심으로 해서 절에 스님들이 모여가지고 불사를 벌여요. 그래갖고 문두루 기법이라는 이 법문을 외우기 시작하면 바다에 큰 태풍이 일어나. 그래서 배를 다 물리칠 수 있다는 거죠.
오.
실제로 문두루 기법을 해가지고 당나라의 해군을 물리쳤다는 일화가 남을 정도로 호국과 관련된 엄청난 이야기. 이 이야기는 다시 말하면 무슨 이야기냐면 신라가 그만큼 호국 불교의 의미를 굉장히 둔 나라였다. 그리고 신라시대의 불교는 호국, 나라를 지키는 것, 이것과 굉장히 연관성이 깊었다. 이렇게 바라보면 될 것 같습니다.
신흥사는 호국 사찰이기도 하지만 중요한 유물들도 많이 간직하고 있는데요. 깊은 산골에서 그 옛날 사찰의 고즈넉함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습니다.
이곳이 역사가 오래된 만큼 정말 국가적으로도 가치가 있는 것들이 있겠어요.
예, 보물도 있어요. 이 절에는 석조여래좌상 자체가 보물로 지정돼 있거든요. 조선시대 중반기 이후 후반기에 만들어진 석가모니 불인데 불교에서 사용하는 석가모니나 이런 걸 제작하는데 가장 적합한 돌, 석재가 어디에 주로 나오느냐면 포항 오천마을이라는 곳에서 나오거든요. 그곳에서 배 만들어 가지고 배에 실어서 여기까지 갖고 왔다는 기록이 다 남아 있어요. 아주 온화하고 안정적이고 편안한 모습을 하신 석조여래 자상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래서 국가 보물로 지정돼 있고요. 그 보물도 보물이지만 이 절의 신흥사에는 대웅전이 두 개거든요.
대웅전이 두 개라고요?
예.
지금 이거 하나밖에
하나인데 본래 여기 응진전이 대웅전이었어요. 1998년에 새로 지으면서 응진전을 그대로 끌어다가 옮겼어요.
아, 본래 원래 대웅전이었네요.
그렇죠. 이게 이제 조선 후기 8세기쯤에 지어졌던 건물인데 조선 후기의 어떤 팔짝 지붕을 형태를 한 보존 가치가 높은 대웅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그대로 옮겨놨는데 뭐가 그렇게 유명하냐면 이 응진전 안에 들어가면은 단청반자라고 해가지고 지붕에 보면은 경복궁이라든지 통도사라든지 이런 데서 볼 수 있는 단청 무늬가 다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그게 회화, 조선 후기 회화로서는 굉장히 보존 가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래서 국가유산으로서 굉장히 가치가 있는 절이 바로 이 절입니다.
신흥사는 임진왜란 당시 조선 최초의 승병이 일어난 역사의 현장이기도 한데요. 인근 의병들이 집결했던 전투지휘소가 이곳에 마련되기도 했습니다.
또 여기가 의병들이 모였던 활동 장소였다면서요?
그렇죠. 울산과 가까운 지역에 있는 평해, 포항, 경주, 그리고 밀양, 청도, 그리고 울산의 병영이라는 이런 쪽에서 의병으로 이게 다 몰려왔거든요. 이 사람들 먹여 살려야 되잖아. 여기는 호국사찰이었기 때문에 상시 한 300석 정도의 쌀을 보관해 두고 있었어요.
사찰 규모가 좀 컸겠어요?
그렇죠. 한 군량미를 300석 정도 항상 보관해 놨다면 뭐 규모가 상당히 컸죠. 그리고 조선시대 중창했을 때도 컸을 거고요. 왜냐하면 임진왜란 당시에 여러 가지 기록을 보면은 이곳에 수많은 의병들이 몰려 있었고 훈련을 했고 지휘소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사찰 규모가 굉장했고 왜적이 부산포로 들어왔을 때 불과 10일 만에 울산에서 승병이 출병을 했거든요. 전국적으로 제일 먼저 사찰의 승병이 의병으로 일어서서 왜적과 싸운 곳, 그것이 바로 이곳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사찰에서 승병들이 동원이 됐을까요?
신라는 호국 불교였거든요. 호국 불교는 불경을 외워갖고만 되는 건 아니거든. 그래서 이 서라벌 주변에는 무술을 하는 그런 사찰들, 제일 유명한 기림사 밑에 있는 골굴사, 또 신라의 불교는 밀교하고 연관을 가졌기 때문에 그렇게 스스로 무술을 단련하는 스님들이 많았어요. 여기 신흥사에도 신흥사 스님들은 평소에 무술을 단련했겠죠. 그래서 승병들이 항상 대기를 하고 있었고, 바로 전쟁이 일어나자 목탁 대신에 무기를 들고 왜적과 싸웠던 거죠.
나라가 어지러울 때 항상 국민이 먼저 나서는 대한민국의 DNA를 이곳에서 엿볼 수 있는데요. 신흥사의 역사는 오늘의 우리를 말해줍니다.
울산실록에 기록할 신흥사, 어떻게 기록하면 될까요?
전국적으로 호국 사찰 참 많아요. 또 우리나라에 뭐 여러 가지 이야기하면 사찰, 큰 사찰 이야기 많아요. 신흥사 하면은 울산바위가 있는 설악산의 신흥사를 제일 먼저 떠올려요.
그런데 울산의 신흥사만큼 호국 사찰의 컨텐츠가 많은 곳은 드뭅니다. 이곳은 단순하게 그냥 사찰 이런 측면이 아니고 나라를 지켰던 2000년 전부터의 호국의 혼이 서려 있는 사찰, 이렇게 바라보는 것이 좋고요. 특히 이 신흥사와 그리고 감포, 문무대왕함 이런 것과 연계해가지고 해오름 동맹과 함께 해오름 관광의 호국 콘텐츠로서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 쪽으로 신흥사를 기박산성과 함께 잘 살려낸다면 울산의 멋진 관광 코스로 재탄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의병 활동이 제일 첫 번째로 일어났던 곳, 그리고 호국 정신이 가장 많이 깃든 곳이기도 한 신흥사, 이렇게 기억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1000년 넘게 나라를 지켜온 우리나라 호국 불교의 초석, 신흥사입니다.